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도 우리의 영혼을 일으켜 주시고 이 시간 주님 앞에 예배하며 나아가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 새벽 주님의 음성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기도의 자리 가운데 우리의 삶에 찾아오시는 주님을 만나는 귀한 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삼십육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로마서 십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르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름이니 거스르는 자들은 심판을 자취하리라. 다스리는 자들은 선한 일에 대하여 되나니 네가 권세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려느냐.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그에게 칭찬을 받으리라. 그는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네게 선을 베푸는 자니라. 그러나 네가 악을 행하거든 두려워하라. 그가 공연히 칼을 가지지 아니하였으니 곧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악을 행하는 자에게 진노하심을 따라 보응하는 자니라. 그러므로 복종하지 아니할 수 없으니 진노 때문에 할 것이 아니라 양심을 따라 할 것이니라. 너희가 조세를 바치는 것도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 바로 이 일에 항상 힘쓰느니라. 모든 자에게 줄 것을 주되 조세를 받을 자에게 조세를 바치고 관세를 바치는 자에게 관세를 바치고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며 존경할 자를 존경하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 이 새벽에도 예배의 자리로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 안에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우리 주님의 은혜와 평안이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바울은 국가의 권세에 대해서 오늘 본문에서 그리스도인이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하는지에 대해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구조를 살펴보면 일 절에서 이 절은 모든 권세가 하나님께로부터 나와, 나온 것이므로 항상 복종해야 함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 절에서 사 절은 그러므로 악을 행하지 말고 선을 행함으로 권세를 통해 임하는 하나님의 진노를 피하라고 설명합니다. 오 절에서는 그러나 진노보다 양심이 더욱 기준이 되어야 할 것을, 또 육 절에서 칠 절에서는 이상에 대한 구체적인 지침으로 조세와 관세와 같은 책임을 성실히 이행할 것을 당부하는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배경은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로마 제국이 다스리던 시대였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는 이 권세는 바로 로마 당국의 권세를 포함하는 국가 권력을 의미합니다. 겉으로만 보면 이 권면은 어, 매우 권위주의적인 느낌을 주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는 우리를 당혹하게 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바울은 마치 어용 지식인과 같이 그런 역할을 자처하는 것 같은 인상을 우리에게 줍니다. 로마 당국의 편에 서서 힘과 권력 아래 머리를 숙여 복종하고 세금을 성실히 바치라고 성도들에게 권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 본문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단지 그런 의미가 아니라는 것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권세에 복종해야 한다는 주장은 바로 그 권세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믿음에 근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일 절의 말씀을 보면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이렇게 기록합니다. 즉 비록 이 땅에 있는 권세가 악할지라도 기본적으로 그 권세는 역시 하나님께로부터 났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권세라는 믿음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그 권세에 복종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절에서는 보다 더 분명하게 설명합니다. 만약 권세가 악하다고 해서 그 권세를 거스른다고 하면 그것은 그 권세를 허락하신 하나님의 명을 거스르는 것이고 그런 자에게는 하나님의 심판이 뒤따를 것이라, 이렇게 기록합니다. 실제로 구약에 나타난 이스라엘의 역사를 살펴보면 하나님께서는 세계의 열강들을 그의 도구로 사용하셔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시기도 하고 구원하시기도 했습니다. 앗수르와 바벨론과 같은 나라들을 사용해서 이스라엘의 죄악을 심판하는 도구로 사용하셨고, 또 메대와 바사와 같은 나라를 일으켜 그 바벨론을 심판하시기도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지만 동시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주변의 나라들의 하나님이시고 열강의 나라들을 다스리고 섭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온 세상을 창조하신 주인으로 세상의 모든 나라와 역사를 주관하시는 섭리주가 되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이 땅의 모든 권세를 쥐고 계신 분이시고 그분은 오늘도 당신의 지혜와 경륜 안에서 모든 역사를 주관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는 믿음이야말로 이 땅을 사는 그리스도인의 참된 신앙의 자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바울은 이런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고 신뢰하는 믿음의 자세로 이 세상의 권세에 대해서 복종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다윗은 그를 죽이려고 하는 사울 왕을 피해 도망가던 시절에 사울 왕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두 번이나 주어졌습니다. 그의 참모가 곁에서 이것은 참으로 하나님이 이 원수를 당신의 손에 넘기신 것이라고, 두 번 찌를 것도 없고 내가 창으로 단번에 그를 찔러 죽일 수 있으니 지금 그를 내 손에 맡겨달라고 그렇게 요청할 때도 다윗은 아니라, 죽이지 말라. 내가 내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니 이는 그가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됨이라 라고 하며 가만히 그의 옷자락을 베었습니다. 하나님은 악한 왕이라도 자신이 기름 부음 받은 그 왕의 기름 부음과 다스림을 인정하는 이 다윗을 보시며 그의 지혜를 인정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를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왕위에 앉히셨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 세상이 자신의 안위와 이익을 보장받기 위해서 스스로의 양심을 속이며 세상의 권력에 머리를 조아리고 복종하는 것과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이 세상의 권력에 복종하는 것은 근본적으로 전혀 다르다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이 권세에 복종하는 이유는 그 권세가 가진 힘과 권력이 두렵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 악한 권세라 할지라도 도구로 사용하셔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그리고 결국 당신의 뜻 아래에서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진정한 주권자이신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다스림을 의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을 보면서 이 악한 권세가 우리로 하여금 악을 행하게 할 때라도 그 권세에 복종하며 악을 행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인가? 자칫하면 이런 오해를 가질 수 있습니다. 당연히 그렇지 않습니다. 바울은 오 절에서 이 점을 분명하게 구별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 절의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복종하지 아니할 수 없으니 진노 때문에 할 것이 아니라 양심을 따라 할 것이니라, 이렇게 설명합니다. 신앙의 양심을 따라서 권세에 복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권세라 할지라도 그 권세가 하나님을 대적하고 그리스도인의 신앙의 양심을 거스르도록 허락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악한 권세라 할지라도 복종하는 것은 그 권세가 하나님께로부터 허락된 권세라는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악한 권세에 복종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 악한 권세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권세에 대한 복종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악한 권세가 만약 하나님의 권세를 대적하고 그리스도인의 신앙의 양심을 거스르는 권세가 될 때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두려움 없이 그 권세에 저항해야 합니다.
일제강점기 시절 민족 말살 정책의 일환으로 일본은 그리스도인들에게까지 신사참배를 강요했습니다. 한국교회가 신사참배를 가결하고 하나님 앞에서 우상을 숭배하는 죄악을 범했지만 끝까지 신사참배를 반대했던 순교자들이 있었습니다. 주기철 목사님은 나의 다섯 가지 기도라는 그의 생전 마지막 설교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의에 살고 의에 죽게 하여 주옵소서. 사람이 세상에 태어나서 사람으로서 마땅히 해야 할 의가 있습니다. 나라의 백성이 되어서는 충절의 의가 있고, 여자가 되어서는 정절의 의가 있고, 그리스도인이 되어서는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의가 있습니다. 예수를 사랑하여 스데반은 돌에 맞아 죽었고, 베드로는 두려움 없이 십자가에 거꾸로 달려 죽지 아니했습니까? 그리스도의 신부된 우리는 그리스도만을 사랑해야 합니다. 그리스도를 향한 정절을 그 어떻게 변할 수 있겠습니까? 나는 죽고 또 죽어 열백 번 다시 죽어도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이 지신 십자가 앞에 이 몸을 드립니다. 의에 죽고 의에 삽시다. 예수로 죽고 예수로 같이 삽시다. 주기철 목사님은 그의 고백처럼 이 서슬푸른 일제의 권력 앞에서 자신의 신앙의 양심을 저버리지 않았고 목숨으로 그리스도를 향한 양심을 지키시고 지금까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순결한 신앙의 빛을 비추는 순교자가 되었습니다. 양심을 따라 하나님의 권세에 복종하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에게 주어진 신앙의 정절입니다. 진노 때문이 아니라 양심을 따라 하나님의 권세와 그분이 허락한 권세에 복종하는 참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권세의 자리에 있는 자라 할지라도 오늘 이 말씀은 그 권세가 결코 나의 소유가 아니라 하나님이 허락하신 권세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권세에 복종하라는 이 말씀은 오늘 권세의 자리에 있는 자에게 그가 가진 권위를 무조건적으로 지지하고 보장하기 위한 수단으로 이 말씀을 주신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권세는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고 분명히 말합니다. 권세는 하나님께 속한 것이므로 늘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의도에 따라 권세를 사용해야 하며 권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권세를 가진 자는 누구든지 주장하거나 군림하는 자세가 아니라 단지 이 권세를 맡은 청지기의 자세로 하나님의 권세 아래 철저히 복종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권세를 사용하지 않는 자를 하나님은 반드시 진노하심으로 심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늘 하나님의 권세와 다스림을 기억하며 또 그분의 다스림을 의지하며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때로는 이해할 수 없는 권위가 내 앞에 있다 할지라도 그를 위해 기도하는 자세로 또 그 모든 것을 합력하여 결국 악도 선으로 바꾸시며 당신의 뜻을 이루시는 그분의 경륜과 지혜를 의지하는 마음으로 주어진 자리에서 순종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에 이런 순종의 삶을 통하여 또 하나님의 권세에 두려움으로 응답하는 삶을 통하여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다스리심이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 하나님의 권세와 다스림 앞에 복종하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날마다 우리의 신앙의 양심을 지키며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또 악도 선으로 바꾸시며 모든 것을 합력하여 당신의 뜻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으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를 살아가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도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 앞에 나아온 심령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 삶의 어려움과 고난을 주님 공감하여 주시며 그의 삶의 간절한 기도의 제목에 주님 신실하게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고은 원로 목사님의 신원을 강건하게 붙들어 주시고 허요한 담임 목사님께 성령의 충만한 지혜를 주셔서 이 어려운 시기 가운데 주의 몸된 교회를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 바이러스가 창궐하고 또 정부 당국의 제재로 말미암아 함께 모여 예배드리지 못하는 저희의 이 안타까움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그러나 오늘 각자의 처소에서 주님 앞에 예배하며 나아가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주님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가지고 나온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우리 주님의 이름 세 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의 권세 되시고 우리의 주권자 되신 주님을 기억합니다.